안녕하세요. 말하기조차 힘이 들도록 많이 더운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건강하시게 잘 지내시고 있는지요? 매미 소리가 요란합니다. 매미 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? 어떤 사람은 매미가 운다. 어떤 사람은 매미가 노래를 한다. 또 여름의 교향곡이다. 어쨌든 삼복더위와 함께 매미 소리도 함께 있으면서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이 8월 5일이니까요. 8월 8일이면은 입추가 됩니다. 입추 소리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이나요? 푸른 벌판에 아니면은 황금색 들판에 참새떼들이 날아다니고 또 옛날 풍경입니다만은 또 허수아비도 세워지고 모든 곡식들이 알알이 익어가는 가을. 1년 농사 지어서 풍성한 결실을 이루는 가을의 시작이 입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23일이면은 처서가 되겠습니다. 왜 이렇게 절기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요, 우리 사주 공부를 하는 사람은 이 절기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사주를 작성할 때도 이 절기가 1분만 지나고 지나지 않은 데에 비해서 아주 참 이상하리만큼 다른 사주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처서는 아침 저녁으로 싸늘한 기운이 느껴지고 처, 서, 더위서, 더위가 그친다.